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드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 학교 마치고 앞에 오면서 이 가면라이더 이그지드 기로스 지드 아 지드가 아니었나 게이머 드라이버가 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바로 일단 개봉해서 가샤트 뭐 뽑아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보시면, 자, 여긴 가면라이더 이그지드 게이머 드라이버하고 라이더 가샤트 하고 레벨 이 모습하고, 뒤에는 라이더 가샤트와 레, 게이머 드라이버에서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설명하고 뭐 별명 가샤트로 한 근데 열혈 스포츠 가샤트, 테디르 캐스트 하고 뭐 놀이 놀이 하는 거 또 레벨 일 그려져 있네요. 이자, 자, 아, 애니메이션 보고 있어서 그 음성이 노출되네요. 죄송합니다. 그, 야, 이해 좀. 제가 일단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기대. 와, 제가, 제가 게이머 드라이버 완전 갖고 싶었었는데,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피스가 일단 먼저 사용하면서 필요 없죠? 제가 또 한 개 더 있더라고요. 자, 이제 라이더 가시트. 자, 일단, 자, 이렇게 게임 오버, 게임 클리어. 자, 먼저 그리고 벨트에 장착하는 버크. 뭐 버크는 음성이 없으니까 뭐 부편집으로 가겠습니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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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중요한 벨트. 건전지 필요 없어요. 이게 신기하게 버글, 버글 드라이버는 건전지가 필요한데 게이머 드라이버는 건전지가 필요 없네요. 저 벨트는 일단 장착하지 않고요. 네, 자, 그렇다면 볼까요? 자, 지디. 자, 뭐야?
자, 레버를 열었을 때 모습과 레버를 접었을 때 모습. 자, 일단 라이더 가샤트 해야죠. 근데 마이티 짱라고 하니까 뭔가 일본어 같은데 좀 기대해볼까요? 뭐, 뭐 아무 음성도 안 나오는데? 제가 그리고 음, 나중에는 라이더 가샤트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음, 엄마한테 뭐 어떻게 꼬셔서 라, 뭐 가샤트 한 세트 한 개 사겠습니다. 그 뭐지, 열혈, 열혈 스포츠를 살까, 안 그러면 뭐, 뭐 살지 모르겠지만 그 어, 여러분께서 가샤트 세트를 어, 한 개, 한 개, 한 개만 살 거거든요, 세트. 뭐, 뭐, 좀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으로 끼, 끼워보겠습니다. 자, 오, 이상 지디, 지디 유튜버였고요. 어, 그렇, 그럼, 그럼 구독과 좋아요, 데, 알람 설정과 댓글 부탁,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빠이빠이.